베트남 여행 가시나요? 출발 전 필수 정보 이 분 만에 알려드립니다. 입국 and 세관. 일반 여행객은 입국 세관 신고서 작성이 필요 없으며 외화 오천 달러 이상 고가품은 신고 필수입니다. 만 십사 세 미만은 영문 가족관계 증명서가 필요해요. 전압 and 통신. 전압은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는 한국과 동일하지만 멀티탭은 준비해주세요. 통신은 국내 로밍과 심과 이심 모두 가능. 데이터 많이 쓰면 심을 추천드려요. 환전 and 결제. 화폐는 동을 사용하고 있으며 달러나 해외에서 사용 가능한 비자 또는 마스터카드를 준비하세요. 반입금지 품목과 면세 한도를 알아보아요. 전자담배나 드론, 마약류와 무기류는 반입금지 품목이고요. 적발 시 몰수와 벌금이 있으니 주의하세요. 면세 한도는 오백 달러, 담배 이백 개비 두 보루와 주류는 일 점 오 리터 양주 두 병입니다. 준비물. 여름옷과 에어컨으로 추울 수 있으니 얇은 겉옷 한두 벌과 우산, 모자, 선크림, 슬리퍼 꼭 챙기세요. 접이식 우산, 모자, 선크림, 슬리퍼. 물놀이가 있다면 아쿠아 슈즈와 수영복, 샤워타월도 좋겠죠? 개인 상비약은 소화제, 지사제, 멀미약 밴드 준비하시고 처방약은 영문 처방전 지참하면 입국 시 유용합니다. 여권 분실 대비 요령. 여권 사본을 짐과 가방에 나눠서 보관하고 휴대폰, 이메일에도 저장해두세요. 증명사진 이 매 준비해서 가져가시면 긴급 여권 재발급 시 더욱 편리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대사관 연락처 메모는 필수. 분실 시 가이드에게 바로 얘기하시거나 대사관으로 연락하시면 됩니다. 패키지 여행 시 꼭 체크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집합 시간, 장소, 비상 연락처, 선택 관광 여부 미리 확인하시면 좋겠죠. 자, 이제 베트남으로 떠나볼까요?